와, 정말 좋은 의도로 시작한 일이 최악의 결과를 낳는 경우 혹시 겪어보셨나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역대상 19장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극적인 사례입니다. 한 왕이 베푼 순수한 친절이 어떻게 나라와 나라 사이의 전면전으로 번지게 되었는지 그 기막힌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정말 큰맘 먹고 베푼 호의가 상대방에게는 최악의 모욕으로 받아들여진다면요. 오늘 이야기의 갈등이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진심이 담긴 친절이 어떻게 해서 돌이킬 수 없는 전쟁의 불씨가 되었을까요? 이야기의 시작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보통 전쟁 이야기는 영토나 재물에 대한 탐욕으로 시작되잖아요. 그런데 이 이야기의 시작은 놀랍게도 그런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반대였죠. 과거에 받은 은혜, 그 명예로운 빚을 갚으려는 한 왕의 마음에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
다윗 왕에게 이웃나라 암몬의 왕 나하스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는 망설이지 않고 바로 사절단을 꾸리죠. 새로 왕위에 오른 아들 하눈을 위로하고 아버지의 죽음을 함께 슬퍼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건 정말 순수한 의미의 헤세드, 즉 깊은 인애와 친절을 보여주려는 행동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있죠. 당시 이스라엘과 암몬은 막역한 사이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왜 다윗은 굳이 이렇게까지 정중하게 조문사절단을 보냈을까요? 여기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정치적인 배경이 숨어 있습니다.
이 관계도를 보시면 아마 아! 하실 겁니다. 바로 적의 적은 나의 친구라는 유명한 공식이죠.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사울 왕, 그리고 그 사울 왕과 적대 관계였던 암몬. 그러니까 과거에 다윗이 도망자 신세였을 때 암몬의 나하스 왕이 어떤 식으로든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다윗은 바로 그 빚을 갚으려 했던 거예요.
자, 이제 이야기는 비극으로 방향을 틉니다. 다윗의 순수한 마음이 암몬의 수도에 도착했을 때 그 진심은 의심이라는 독에 감염되어 완전히 다른 뜻으로 변질되고 맙니다.
새로 왕이 된 젊은 하눈, 그의 귀에 신하들이 이렇게 속삭이기 시작합니다. 폐하, 속지 마십시오. 저들은 조문객을 위장한 첩자들입니다. 이 땅을 샅샅이 훑어보고 무너뜨리려고 온 스파이라고요. 순식간에 다윗의 선한 의도가 나라를 전복시키려는 음모로 둔갑해버린 거죠.
안타깝게도 하눈 왕은 이 간신들의 말을 그대로 믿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윗의 사절단에게 정말 고대사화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모욕을 주죠. 수염을 반만 깎아버리고요. 옷을 엉덩이 부분까지 잘라서 하체가 훤히 드러나게 한 채로 돌려보냅니다.
이건 그냥 망신을 준 수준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바로 이 수염의 의미입니다. 현대인에게는 그냥 수염이지만 당시 중동에서 수염은 한 남자의 명예, 인격, 정체성 그 자체였어요. 그걸 강제로 그것도 반만 깎아버린다는 건 그 사람과 그가 속한 국가 전체를 공개적으로 짓밟는 행위였습니다. 사실상 말로 하지 않은 선전포고나 다름없었죠.
이렇게까지 심한 모욕을 당하고 나면 사실상 외교적인 해결책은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은 피할 수 없게 됐죠. 다윗은 수치를 당한 신하들을 여리고에 머물게 하면서 수염이 자랄 때까지 기다리게 하는데요. 이건 그들의 명예를 지켜주려는 배려인 동시에 암몬에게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할 전쟁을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암몬도 자기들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뒤늦게 깨닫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싶었던 거죠. 하지만 그들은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대신에 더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바로 전쟁을 택한 거죠. 무려 은 1000달란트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어서 막강하기로 소문난 아람 용병부대를 사들여 전쟁 준비에 들어갑니다. 자, 전장의 상황을 한번 보시죠. 이건 그야말로 전술적인 악몽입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앞에는 성을 등지고 버티는 암몬 군대가, 그리고 등 뒤에는 방금 고용한 강력한 아람 용병 군대가 버티고 있어요. 완벽하게 포위된 거죠. 소위 샌드위치 신세가 된 겁니다. 군사학적으로 보면 이건 거의 패배가 확정된 구도예요.
바로 이 절체절명의 순간, 이야기는 단순한 군사 전력을 넘어서 더 깊은 차원으로 들어갑니다. 이스라엘의 총사령관 요압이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모든 것이 달려 있었죠.
물론 요압은 유능한 장군답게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군대를 둘로 나눠서 자신은 최정예 병력을 이끌고 더 강한 아람 군대를 막고 동생 아비새에게는 암몬 군대를 맡기는 기가 막힌 전략을 짜죠. 하지만 그의 진짜 비장의 무기는 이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장면이 이 이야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투를 앞두고 요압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싸우자. 여호와께서 선하게 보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바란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해 싸울 테니 결과는 하나님께 맡긴다. 바로 인간의 최선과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완벽한 신뢰의 고백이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이 과연 전장의 결과를 어떻게 바꾸어 놓았을까요? 지금부터는 인간의 모든 계산을 뛰어넘는 놀라운 결과가 펼쳐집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요압의 군대가 앞으로 나아가자마자 그 막강하다던 아람 용병들이 제대로 싸워보지도 않고 그냥 도망가 버립니다. 자기들이 돈 주고 사온 용병들이 도망가니까 암몬 군대도 완전히 혼비백산해서 성안으로 줄행랑을 치죠.
불가능해 보였던 전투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완전히 끝나진 않아요. 이 패배의 자존심이 상한 아람이 더 큰 대군을 이끌고 2차전을 벌이러 오죠. 하지만 이번에는 다윗 왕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그들을 완전히 박살내버립니다. 이 승리를 통해 이 지역의 판세는 완전히 이스라엘 중심으로 재편되었고 다시는 암몬이 함부로 까불지 못하게 되죠.
다윗의 선한 의도는 끔찍한 오해를 낳았고 암몬의 치밀한 계획은 처참한 실패로 끝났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의 모든 계획과 선한 의도마저도 다 무너져 내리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과연 무엇을 붙잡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